자, 명사절 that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할게. 이제 명사절 that은 음, 이래. 일단은 품사 정리를 들어가 봐. 명사야. 난 명사기 때문에 무슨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지? 그렇지. 음, 이제는 너무 자연스러워. 주어. 그렇지. 목적어. 또 하나. 그렇지. 보어가 되지. 보어. 이렇게 세 가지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사라고 그랬어. 그런데 이제 절이라는 거는 뭐니? 예전에 한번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어. 어, 혹시 그 네이버 검색창이라든가 이런 데 보아서 이제 세포 영어라고 쳐봐. 세포 영어. 검색창에 세포 영어 이렇게 치던가 아니면 어, 원주 이씨엘을 쳐봐. 원주 이씨엘. 그 다음에 또는 어, 엠알 미스터 셀. 미스터 셀을 한번 쳐봐. 셀이 세포잖아. 세포고 이 미스터는 어, 내가 남자잖아. 그래서 미스터 셀 이래서 세포군, 누구누구 군 이러잖아. 근데 점을 찍으려고 하니까 점을 찍으면 뭐 만들어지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미스터 셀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제 세포는 좋은 어떤 증식을 하기 때문에 이제 좋은 쪽으로 발전하자는 의미에서 이제 세포군이라는 이름을 지었어. 그래서 이제 일단 세포 영어라는 걸 검색어에 <clears throat> 네이버 검색창에 딱 쳐봐서 이제 보면 거기에 이제 여러 개의 좀 깨알 같은 짜다시리한 그 <clears throat> 동영상 강의들이 있어. 그럼 그걸 보고 그냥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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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구나 이렇게 이제 좀 심심풀이로 한번 봤으면 좋겠어. 일단 이제 각설하고 이제 명사, 어, 명사는 주어, 목적, 보어 역할하고 절이라는 말을 그때 한번 언급했단 말이야. 절은 그냥 아주 그냥 원초적으로 이해해 볼게. 주어 동사 형태로 이루어진 문장을 절이라고 보면 돼. 주어 동사 형태. 예, 뭐 정말 전문가이신 분들이 이런 야 어떻게 절을 주어 동사라고 설명을 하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주어 동사 형태로 이루어진 형태들 이런 것들을 절이라고 보면 괜찮아. 일단은 이제 저, 우리는 이제 오늘 명사절 that을 공부를 할 거잖아. 명사절 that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할 텐데 일단은 이 that이 주어 역할도 하고 목적어 역할도 하고 그다음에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 자, 나는 어, am kind, 친절하다. 자, 이 문장은 완벽하지. 이 형식으로 완벽하잖아. 나는 이다, 친절하다. 나는 친절하다. 어때? 완벽하지? 음. 그 다음에 I like her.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어때? 삼형식으로 완벽하지? 음. 이렇게 완벽한 문장 뒤에 is라는 동사가 나왔다 쳐봐. 그러면 이 문장은 잘못된 문장이란 말이야. 그렇지? is라는 동사 앞은 이 동사는 is라는 동사는 반드시 무엇이 있어야 돼? 명령문을 제외하고는 주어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미 이미 이 안에 있는 문장들은 완벽한 문장이 돼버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is의 동사에 대한 주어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가로 안에 있는 이 문장들을 한 번에 아우러 줄 수 있는 놈이 필요해. 그래서 여기에 that이 짠 하고 등장을 하게 되는 거지. 여기서 that을 딱 하나 써줘 버리면 어떻게 돼버리냐면 이 is에 대한 that이 주어가 돼버린 거야. 그러면 그것은 이거 없다고 볼게. 괄호 안에 있는 거 없다고 보고 that is 그것은 이다지. 그 다음에 true 사실이다. 그러면 비동사 뒤에 역시 true가 보어가 되겠지? 그러면 that is true 그것은 사실이다 이랬는데 이 that 사이에다가 완벽한 문장을 하나 집어넣어 보면 여기 볼게. 나는 친절하다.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어때? 주어 동사가 나오지? 주어 동사가 나오지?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는 여기까지를 다 무엇이라고 보니? That 절이라고 보는 거야. That 절. 그러니까 that 절이지만 절이지만 that 절이지만 동사 is의 주어 역할을 했기 때문에 주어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음, 좋아. 그러면 똑같은 예문을 바로 활용을 해볼게. 이제 목적어는 I think 나는 생각한다. 됐지? 나는 생각한다. 그 다음에 음, 나는 친절해. I am kind. 그치? 근데 나는 생각한다. 주어 동사야. 주어 동사. 근데 보통 나는 생각한다. 을를에게를 집어넣어봐. 무엇 을, 를. 나는 생각한다. 무엇 을. 을이 필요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가 필요해. 그래서 여기에 무엇을 집어넣을까? That을 집어넣어버려. 그러면 어떻게 돼? 나는 that을 생각한다야. 근데 that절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생각한다. 내가 친절하다고 생각한다. 이 문장, 가로 안에 있는 문장을 이 that이 품어준 거야. 어? 어미, 어미가 닭이 알을 품듯이 이 that이 I am kind라는 이 문장을 품어주게 된 거야. 그래서 이 think의 목적어가 됐어. 마지막으로 이제 보어를 한번 보겠어. 음, 보어는 the truth, the truth, the truth is 자, 진실은 이다야. 그러면 사실은 이다. 그러면 사실은 주어가, 주어가 되겠고 is가 비동사잖아. 그러면 사실은 이다. 이 비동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 그럼 보어가 필요하겠네? 그치? 그런데 일단은 보어가 필요한데 I am kind라고 할게. I am kind. 나는 친절하다. 이랬어. 뭐 사실은 나는 친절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싶단 말이야. 근데 뒷문장이 I am kind는 완벽하잖아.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 is에 대한 보어가 필요해. 그러니까 이 is에 대한 보어를 that이 감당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is의 보어가 되면서 I am kind라는 이 뒷문장을 한꺼번에 다시 아울러주는 역할까지 하지. 그래서 이 that은 is의 보어가 되고 뒷문장을 한꺼번에 다 포함, 포옹을 해주는 아주 훌륭한 녀석이야. 그래서 일단은 명사절은 that 말고도 여러 가지가 더 있어. 근데 지금은 우리는 기초 영어잖아. 그리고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큰 윤곽만 잡으란 말이야. 명사절 that은 명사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 그러니까 그리고 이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 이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라는 것을 어, 잘 알아두도록, 아, 알아두도록 해. 완전한 문장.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문장을 다 갖춘 문장이 나온다라는 것을. 이걸 잘 알아두면 나중에 관계대명사와 명사절을 구분하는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다 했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했는데 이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목적격도 생략 가능하지만 여기서 명사절 이 목적격도 생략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과 명사절 that의 목적격 that은 둘 다 공통적으로 생략할 수 있다는 것도 외워두도록 해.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한 마지막 하나만 더 살펴보고 끝낼게. 이 주어 부분을 잘 봐. 나머지 문장은 다 지울게. 어, to부정사에서도 주어를 어떻게 했어? 뒤로 보냈잖아. 그리고 그 자리에 가짜 주어 it을 집어넣었지? 그래서 이제 보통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문장이 생소해, 대부분. 많이 생소하고 이 문장이 좀 더 더 자연스럽게 와닿을 거야. 어, 자, it is true, 사실이다. That절 전체가 that I am kind. 나는 친절하다. 내가 I like her. 내가 그녀를 좋아하는 것은 사실이다. 이래서 이 that 있는 이 that절 전체를 뒤로 보냈어. 그래서 요 자리가 원래 비고 요것을 that절 전체를 다 뒤로 보냈잖아. 여기까지를. 그렇지? 그리고 나서 명령문을 제외하고는 주어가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 it을 집어넣어서 it that 진주어, 가짜 주어, 가주어 용법이라고 해. 뭐 어찌됐든 간에 이 that은 주어잖아, 주어. 주어잖아. 그러니까 명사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해석은 이 it은 해석하지 않아. It is true. 사실이다. I am kind. 내가 친절하다라고 하는 것이. 됐지? 여기까지가 명사절 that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야.